왔다. 꿀짜님 일 등이네. 굿자님 이 등이고. 헬렌이 삼 등. 뽀링이 또 고양이 그게 갔나? 고양이 고양이 고양이. 음. 그니까요. 그니까요, 그니까요. 음. 예, 홍일레나님 어서 오십시오. 음. 또 내가 잘못 읽은 거 아니죠? 저 사랑해요. 홍일레나님 어서 잘하겠지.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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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같은데? 어, 내 눈 잘못된 거 아니죠? 음, 어? 음, 진짜로. 아. 음, 모르는 사람한테 잘하게 해보지 않나. 어서 잡으러 가지 않나. 어.
<laughs> 오자마자 자야 돼. <laughs> 어? 어, 오신 분한테 그냥 잘하게 불고 못 치자고. 격하게 해고 잡은 것이야. 뽀링이 인자 오고만. 네, 안녕하십니까. 정오의 시황 해석의 박해석입니다. 음, 지금 시장 여러분한테 밴드에서도 그냥 이야기했었죠. 지금 이야기한 게 아니죠. 어, 초보분들은 그냥 관망하라. 어, 계속 이야기했죠. 신규 매수를 하지 말라는 거죠. 시장이 뭐 약, 약해, 뭐 약해서 시장이 급락할 거서 이게 아니라, 어, 매수를 하려면, 초보분들이 매수하려면 어느 정도 적당한 조정이 들어와야 되는데 그게 아니죠. 그리고 이제 오늘 이크림 만기인데, 어, 이십일선을 다시 깨고 있죠. 어, 시장 자체가. 음, 이때부터 여러분들한테 이미 칠월 삼십일일이죠. 그때가. 어, 초보분들한테 관망하란 뒤로 지금 계속 가격 조정 주고 나서 올라가는데 일호도 강하게 못 가고 하면서 옆으로 횡보하다가 지금 오늘은 좀 음봉이 세게 맞는 날이죠. 어, 그리고 오늘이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파생을 또 모를 수 있는데, 그래도 파생이 여러분들 시장하고 같이 이어지니까 이제 구월물 또 시작이죠. 오늘이 이제 월요일 이클이기도 하지만 구월물 시작이에요. 시작인데 밑으로 간다는 소리는 어, 구월물은 좀 흔들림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어, 이게 지금 보면 이제 여러분들이 쉽게 말하면 월요일 이렇게 월봉으로 본다면 어, 분명히 팔월 달은 어찌됐든 좀 양봉도 나왔고 지금 오늘 시가 기준 사백삼십이 점 팔공 기준으로 좀 밑으로도 내려가고 이런 식으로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어느 정도 올라왔기 때문에 전고점을 마주보는 구간에서 흔들린 것은 여러분 자연스러운 거잖아요. 이게 이런 거지. 고점을 넘어가도 전제 조건은 흔들려야 돼요. 어, 이해되십니까? 이게 넘어가고 빠지면 더 좋은 거. 근데 못 넘어가고 흔들린 것도 이것도 자연스러운 거. 그동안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일어나죠. 그리고 이걸 여러분한테 보여줬는 건지 몰라도 이게 그 전에 하락갭으로 해갖고 쭉 빠졌잖아요. 어, 이게 하락갭이 가까이 보면 여러분들 알아. 이렇게 하락갭이 이쪽이. 이게 이 하락갭이 나온 상태에서 계속 하락했잖아요. 어, 올라왔어도 그 길 못 넘고 깨졌고. 근데 지금은 여기가 상승갭이 또 나온 거죠. 근데 여기를 지금 깨질 않고 있죠. 어, 그러면 여전히, 여전히 시장은 강세장이라고 여러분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리고, 어, 지금 구간 눌린다고 해서 뭐 끝난 시장은 아니에요. 어, 끝난 시장 아닌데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지금 올라가려고 하는데 어, 대주주 뭐 오십억에서 십억으로 줄인다, 뭐 그게 결정 나는 거 없잖아요. 불확실성이 제일 안 좋다 했잖아요. 제가 어, 불확실성이 제일 안 좋다 했는데, 그리고 우리 쉬는 동안에 피피아이 지수도 안 좋았죠. 어, 피피아이 지수도 안 좋았고, 그 상태에서 뭐 반도체 관세 이야기 나오면서 반도체도 올라오고, 오늘은 전체적으로 빠지고 있고, 조선만 지금 강하게 움직이고 있죠. 조선주. 어, 조선주가 강하게 움직이고 있고, 한국전력은 뭐냐 전기세 인상, 이건 안 좋은데 전기세 인상 이야기 언급이 나오면서 한국전력은 올라와 있고, 그리고 이제 개별 종목 중에서 여러분들 이제 급등한 종목들 보면 대부분 오늘 어, 실적이 또 실적 맞빠지죠. 거의 실적이 끝났다고 보면 되죠. 어, 굵은 주식들은 거의 실적이 끝났고, 엔비디아만 다음 주엔가? 어, 다음 주에 실적이 있고, 그리고 이제 에프오엠씨가 있고 잭슨 미팅도, 미팅도 있고, 그래서 보면 이제 파월의장이 무슨 말을 하는지, 음, 해외 시장은 뭐 별거 없죠. 해외 시장은, 해외 시장도 많이 올랐어요. 오른 상태에서 오늘 시장을 이야기를 많이 하죠. 예, 흔들리고 있기 때문에. <laughs> 어, 시장 자체가 어느 정도 미국 시장도 볼까요? 우리 쉬는 동안은 뭐 크게 급락도 없고 그랬어요. 보시면 이렇게 여러분들이 해외 시장을 열어서 보면 해외 시장도 많이 올랐죠. 나스닥도 신고가예요. 다우 같은 경우는 어, 마찬가지 신고가지만 지금 거의 저점 대비 많이 오른 상태입니다. 그러면 무슨 모멘텀이 있고 뭐 계속 뭐 불확실성이 해소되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어, 오십억을 그냥 유지한다고 했을 때 더 좋겠죠. 그러면 지금 보면 시장이 올해 엄청나 올라오고 지금 구, 벌써 이제 팔월 달 이제 선물은 이제 파생은 이제 구월물까지 이미 막바지지만, 보지만 지금 팔월 달도 이제 중순, 오늘 십팔 일이니까 중순이 넘은 상태죠. 그러면 구, 십, 십일, 십이 올해 사 개월밖에 안 남았어요. 사 개월밖에 안 남은 상태에서 여러분들 대부분 대주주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돈을 많이 집어넣고 이제 배당하고, 우리 패밀리분한테 그런 말을 많이 했는데, 배당은 분리과세 이야기하면 분리과세도 좀 저렴하게 하는데 그것도 아니고, 그리고 어찌됐든 배당을 주면서 우리나라 시장을 좀 좋게 하면서 오천 간다 이야기를 하면서 시장이 올라왔단 말이에요. 우리 시장은 맨 처음에 저평가 국면에서 올라왔고 다른 시장보다 많이 올라왔던 이유가 정부에서 밀어줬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제동이 걸려 있는 상태죠. 여러분 생각해 봐봐요. 연말 가까우면 배당을 받아야 하는데 그 부분에 여러분도 오십억에서 십억으로 낮춰갖고 돈을 많이 지불하고 한다면, 여러분들 그 수수료를 내고 한다면 굳이 가지고 있겠어요? 배당 안 받고 말아버리지? 그러니까 시장이 가다가 말아버리는 일이 벌어지고 있고, 미국 시장도 마찬가지. 어느 정도 미국 시장도 나스닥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일, 이, 삼, 사, 오로 지금 이미 올라온 상태예요. 이게 빠져도 누가 뭐라 할 수 없어요. 이게 나스닥도 빠져야 하는 거고 우리나라 시장도 빠져야 하는데, 그 대신 빠지는데 여러분들이 좀 어떤 게 있냐면 급락이 없어. 어떤 부분이냐면 예전같이 이렇게 시장이 빠질 때 보면 조정 줄 때 보면 이렇게 급락을 줬단 말이에요. 이렇게 급락을 줬는데 지금 시장은 여러분들이 조심을 하면서도 그 조심이 굳이 겁먹을 필요 없을 정도로 지금 옆으로 횡보하면서 오늘 좀 큰 음봉이 나오고 있지만 흔들리고 있지만 그렇게 어, 여러분들이 그동안 생각한 것처럼 급락장이 아니잖아요. 맞죠? 근데 이제 이런 일이 벌어졌던 이유가 삼성전자가 그동안 받치고 있었고, 삼성전자는 사이드 종목이랬죠? 삼성전자도 이 구간에서는 안 산다겠죠? 어, 삼성전자 예를 들어서 보면 이런 거죠. 삼성전자를 밑에서 사면 몰라도 이쪽에서, 이쪽도 왜 그러냐면 칠만 원부터 이것도 이제 이미 패밀리분한테는 이야기했는데 여러분한테 굵게 표시해 준다면 음, 혹시 삼성전자 갖고 있는 사람 있으니까 이 칠만 원부터 여러분들 이 팔만 원 사이가 저항이야. 이쪽이. 어, 그러니까 칠만 원 이상, 이게 칠만 오천 원 정도에서부터는 안 하는 거죠. 이게 내려오면 또 할 수 있는 건데 올라갈 때 안 하는 거고, 그런 모양에서 여러분들 지금 보면 기술적 분석으로 봐도 지금 약간의 쌍봉 모양을 줄라가죠. 근데 이 쌍봉이 한다고 해서 여러분들 죽어버리냐? 그건 아니겠지. 네크라인이 안 깨지고 또 버틴다든가, 거기 깨진다 해도 여러분들 만약 삼성전자를 원한다면 안정권은 육만 오천 원, 육만 원 사이에서 사는 게 더 안정적이겠지. 이게, 이게 강하려면 육만 칠천오백 원 안 깨고 움직이는 게 가장 좋은 거고, 거기가 깨져도 여러분들 이렇게 제가 이, 이런 이야기 했죠. 이 폭만큼 빠질 수 있다는 이야기, 이 이야기 많이 했잖아요. 그러니까 육만 오천에서 육만 원 이쪽 사이가 초보들이 매수할 수 있는 자리지. 그러면 시장은 여러분들 종목들이 안 빠지고 있는 상태에서 지금 옆으로 횡보했기 때문에 이거는 반대로 말하면 강한 장. 어, 강한 장이고, 근데 여러분들 생각할 때 올라갈 때는 또 모멘텀도 없어. 이미 제가 가장 좋은 모멘텀이 뭐라 했죠? 많이 빠진 거. 근데 많이 빠졌죠? 안 했죠? 이제 이미. 이미 올라왔잖아요. 우리 시장. 그러면 동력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그만한 동력도 없죠. 그리고 올해 시장 같은 경우는 월봉을 보면 뭐라겠죠? 이게 코스피는 그렇게 안 개요. 업종 차트는 그게 안 되는데 선물 기준으로 본다면 일월 달부터 해서 종가 기준으로, 종가 기준으로 사월 달에 흔들렸죠. 종가 기준으로 단 한 번도 음봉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팔월 달에 이렇게 모양 만들어도 이런 것은 상관없는 거잖아요. 장대 음봉일 때가 여러분들이 문제지 이런 모양일 때 상관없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초보분들한테 어, 간망이라고 계속 이야기하는 이유가 그거고, 봐봐요. 이차 전지도 마찬가지죠. 많이 올랐잖아요. 이게 밑에서 못 하시고, 이게 이쪽에 있을 때 제가 이야기했었고, 맞죠? 패밀분들한테는 뭐 삼십만 원 이하도 이야기했지만, 어, 이미 올라온 상태에서는 하지 마라 했고, 그리고 뭐 삼성 에스디아이도 여러분들한테 이야기했었죠. 삼성 에스디아이도 이야기한 이유가 왜 이야기했었어요? 그때는 이놈은 못 갔을 때잖아요. 어, 이십만 원 이하에 살아겠고, 근데 여기는 딱 보면 이백사십 선 저항 쪽에 있죠? 굳이 살 필요 없고. 이게 사이드 종목들도 많이 올라와 있고, 주도 섹터들도, 주도 섹터들은 손절 잡고 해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할 수가 없고, 결론은 지금 구간 똑같아요. 밴드 이야기한 것처럼 간망. 신규 매수는 간망. 그 대신 여러분들이 매매할 사람들은 보면 오늘 현대미포 같은 경우, 에이치디 현대미포 있죠? 현대미포 같은 경우도 보면 어째요? 조정받은 종목들인데 지금 이가, 이 종목도 신고가 간 상태에서 눌리고 지금 모양 만들었죠? 저점을 높이고. 야들은 여전히 살아있는 거잖아요. 맞지요? 야들은 살아있는 거잖아요. 추세를 그으면 딱 저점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죠. 이런 것은 여러분 손절 잡고 여러분들이 매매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선수들은 패턴 매매를 하는 거고, 초보분들은 내가 원하는 가격 일부분 팔아도 다 팔 필요 없겠죠. 내가 그랬죠. 이차 전지나 여러분들한테 말했던 종목들 이런 것들은 중장기로 한다. 특히 이차 전지는 중장기 한다. 지금보다 훨씬 레벨업이 될 수 있고 할 수 있다고 이야기했었죠. 그 대신 다 들고 가면 여러분 빠질 때 속상하잖아요. 일부분은 좀 조절하면서 나머지는 갖고 있고, 신규는 급락했을 때 이차 전지 좀 빠졌으면 좋겠죠. 빠졌을 때, 삼성이 더 많이 빠졌을 때 하는 게 좋다. 그러면 그들이 빠지면 주도 섹터들이 안 받치면 시장이 어떻게 되는지 알겠죠? 그래서 십일 분이네 벌써. 여러분들 오늘은 시장 쪽으로 많이 이야기했습니다. 너무 겁먹을 필요 없다. 내려오면 여러분들이 제가 아름다운 조정 이야기했죠? 그거 유지. 유지인데 너무 이치가 높기 때문에 저점 매수를 하라고 말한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올라갈 때는 하지 말고, 그리고 패턴 매매 하신 분들은 주도 섹터나 모양 만든 종목을 하시면 된다. 나머지 부분은 또 밴드에서 이야기하는 걸로 하고 내일 또 이 시간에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